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팔십이 일차입니다. 자, 오늘은 아침긍정확언을 외치기 전에 관대해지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리는 관대해져서 마음의 크기를 키워야 합니다. 마음의 그릇을 키워야 됩니다. 자, 분노하고 시기 질투하는 이런 분노의 감정을 가지게 되면 우리의 그릇도 작아지게 됩니다. 그릇이 작아지게 되면 돈을 담을 수 있는 크기도 작아집니다. 우리는 관대해져야 됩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성경에 나오죠. 그리고 우리가 불교에서도 보면 내가 보시를 하게 되면, 남에게 베풀게 되면 그만큼 더 돌아온다는 얘기죠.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자, 우리 잘 생각해 보세요. 한 번씩 우리가 분노하게 되는 날은 어떻습니까? 자다가도 쉬 잠이 못 들고 깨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그런 날은 아주 그릇이 작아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어, 관대해지게 되면 우리는 그릇이 커집니다. 이렇게 그릇이 커지게 되면 돈의 크기도 커집니다. 우리 분노하는 마음은 없애고 관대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자, 우리 감정보다는 논리 말씀드렸죠? 감정보다는 논리를 앞세워야 됩니다. 자, 우리 같은 맥락이에요. 자, 분노보다는 관대함을 가져야 돈의 그릇도 커집니다. 모든 그릇의 커, 크기가 커집니다. 우리는 <coughs> 원수를 사랑하라, 이런 관대함이 필요합니다. 너무 어려운 일이죠. 원수를 사랑하라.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싫어하지만, 정말 마음속에서는 부글부글 끓어오르지만, 그리고 그러나 말을 일단 아, 정말 잘됐다, 축하한다, 어, 이렇게 좋게 얘기를 하게 되면 그것은 나의 관대함이 커지는 겁니다. 나의 그런 관대함이 그렇게 말을 함으로써 정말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나의 그릇이 커지는 겁니다. 나의 그릇이 커지게 되면 돈의 크기도 커집니다. 자, 우리 명심해야 합니다. 관대함을 가지셔야 합니다. 돈의 크기가 커지고 우리가 마음의 크기를 키우게 되면 모든 것이 다 커지면서 좋은 게 순리적으로 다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감정보다는 논리를 앞세우고 그리고 분노보다는 관대함을 가져야 합니다. 자, 논리 그리고 관대함. 자, 잘 새기시면서 오늘도 힘차게 긍정확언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진다. 사. 나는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백 번씩 외쳤더니 다 이루어졌다. 육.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하고 있다. 칠. 나는 아침 긍정확언을 영어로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소식한다. 나는 운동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관대하다. 나는 놀, 감정보다는 논리를 앞세운다. 나는 관대하다. 십. 내가 글을 써서 책을 출간했더니 내 책이 베스트셀러 일 위가 되고 전 세계로 수십만 부가 팔려나갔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오늘도 관대해지는 하루가 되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항상 얘기하죠. Just do it입니다. I can do it입니다. 자, 관대한 우리가 되어 봅시다. 그러면 돈의 크기도 커진다. 관대하라. 관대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우리는 관대하다. 오늘도 화이팅!